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백사십오 페이지입니다. 구약 백사십오 페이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네, 저희가 새벽 예배 기간 제가 설교를 하는 날에는 출애굽기를 이십구 장부터 계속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출애굽기의 마지막 출애굽기 사십 장입니다. 어, 출애굽기 사십 장은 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성막을 완성하는 단락으로 구별할 수 있고요. 삼십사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성막을 완성한 이후에 일어난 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 일어난 일부터 저희가 한번 함께 보면 저희가 읽은 본문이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어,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 일어난 일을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다면 바로 하나님이 그 성막 가운데 임재하셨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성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 하나님의 임재가 성막 가운데 나타났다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인 그들과 함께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임재하시고 그들을 떠나지 않으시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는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는 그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처음에는 완전하게 진멸하려고 하시다가 용서하셨고, 용서하신 이후에는 너희들을 가나안 땅으로 보내준다 할지라도 내가 너희들과 함께 가지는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모세의 간절한 중보를 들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용서하시고 또 그들과 함께 하시기까지 다시 약속을 주셨고, 그리고 그것을 오늘 출애굽기 사십 장 말씀에서 이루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렇게 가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나게 되었고, 그리고 임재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셨다가 다시 떠나시고 천사들을 통해서 인도하신 것이 아니고, 임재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성막 가운데 계속해서 함께 하시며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하게 하시고, 여호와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다시 또 성막 가운데 머무를 때에는 또 그날이 몇 날 며칠이고 얼마나 지속되든지 상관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현장, 그 광야 가운데 끊임없이 머무르게 하시면서 가야 할 때와 머물러야 할 때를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인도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성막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재하시고 인도하셨는데, 그 이유가 가장 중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성막을 완성하는 그 방식에 있습니다. 성막을 완성했는 그 말씀을 보면 십구 절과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이십구 절, 삼십이 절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반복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것 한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성막을 지은 것이 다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질 때마다 성경이 끊임없이 강조했던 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성막은 우리가 계속해서 함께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설계도에 따라서 철저하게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설계도가 이러할지라도 내가 생각할 때 이 부분은 이렇게 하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생각에 사람이 그 설계도를 감히 수정한 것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으로 주신 그 설계도에 따라서 철저하게 모든 것이 완성되었다는 것이 바로 성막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오늘 우리들에게 또 우리 교회 공동체가 주님 안에서 함께 성장하고 주님의 임재가 임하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본받고 가져가야 하는 영적인 원리가 여기에서 발견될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것인가 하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성막이 지어졌다는 것인데, 이것을 저희가 한번 뜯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떠한 원리에 따라서 이 성막이 지어졌는가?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것은 가장 첫 번째로는 모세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 성막에 대한 설계도 그리고 그 명령을 모세가 가장 먼저 철저하게 순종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리더입니다. 영적인 리더인 모세가 하나님의 설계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가 온전하게 분별하지 못했다면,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설계도를 주셨지만 모세가 그것 가운데 자기의 생각을 섞었거나 분별하지 못했거나 분별했더라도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전하게 선포하고 전달하는 순종을 감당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 명령대로 성전, 성막을 짓도록 명령하지 못했다면 이 성막은 결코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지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막이 여호와 말씀대로 지어진 첫 번째 이유는 영적 리더인 모세가 온전하게 말씀을 분별하여 들을 수 있었고, 그리고 듣고 난 이후에 그가 순종함으로 백성들에게 그 설계도를 전했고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지도자는 바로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이고, 그리고 음성을 듣고 그 음성대로 주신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지도자입니다. 그런 모세가 순종하였기 때문에 이 성막이 하나님의 설계대로 지어지는, 설계도대로 지어지는 그 첫 번째의 단추가 잘 끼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께서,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또 듣고 계시는 성도님들께서 우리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하는 이유가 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 공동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시대 중심으로 살았던 성막 공동체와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성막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모세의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그 명령대로 함께 순종하여서 모세가 순종하는 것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짝을 이루어서 함께 연합하여 순종했기 때문에 이 성막이 지어졌는 이 원리를 볼 때 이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지어졌는가를 보면, 아, 우리 교회 공동체도 주님께서 성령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의 성막 공동체와 같은 공동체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막이 하나님의 명령과 모세의 명령과 백성의 순종과 이 모든 것이 연합하여서 세워진 것처럼 오늘날의 교회 공동체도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 라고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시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이 그 명령에 따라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약속한 성령을 보내줄 때까지 기다리라는 그 명령에 따라서 사도들이 기다리고 성령을 구하는 그 순종을 하였을 때, 그때 교회 공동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성령이 임하시며 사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이 임하시고, 그리고 사도들의 복음 전파를 듣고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함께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오늘날 우리들도 바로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심을 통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 공동체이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교회이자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교회 공동체가 이 땅 가운데 세워졌는 바로 구약의 성막 공동체가 세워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막 공동체와 같은 교회 공동체가 계속해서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서로 연합하여서 지어지는 것이 교회의 사명이 될 것인데, 그렇다면 이 교회가 또 어떻게 계속해서 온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가? 그 원리가 바로 이 성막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온전하게 지어지는 것을 확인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막은 철저하게 모세라는 영적인 리더가 순종했고, 그리고 모세의 명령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거기에 동참하면서 순종하는 이 순종이 영적인 리더와 또 영적인 공동체가 함께 짝을 이룰 때 성막이 온전하게 지어졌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도 영적 리더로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그리고 목회자들에게 하나님이 비전을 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목회자가 기도하지 않고 목회자가 말씀 가운데 깨어있지 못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지 못하고 비전을 분별하지 못하면 출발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그 교회 공동체가 온전하게 함께 성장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 영적 리더의 권위는 다른 어떤 누군가에게 대신 흘러가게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하여서 그 영적인 비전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분별되는 만큼만 분별되고 그에 따라서 교회 공동체가 원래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성장하는 것에 있어서는 크게 제한이 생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는 목회자를 통해서, 영적 리더를 통해서 온전하게 하나님의 비전이 분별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께서 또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목회자도 스스로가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막 공동체인 오늘날의 교회 공동체가 주님의 뜻 안에서 온전하게 지어지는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순종에 따라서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선포한 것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동참하는 순종을 한 것처럼 오늘날의 성도들도 여호와 하나님의 비전이 영적 리더인 목회자를 통해서 선포되었을 때 그 비전과 그 선포를 그저 목회자 한 사람의 비전과 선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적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 그리고 나에게 주신 주님의 비전이자 말씀으로 받고 그에 따라서 함께 연합하여서 동참하겠다는 마음이 함께 짝을 이룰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비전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이루어지며 교회 공동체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오늘날의 교회 공동체, 영적 리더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그 순종과 교회 성도들의 순종이 함께 짝을 이룰 때 비로소 교회 공동체가 주님의 뜻에 따라서 온전하게 그 비전이 성취되고 성장하고 자라게 된다라는 것을 이 성막 공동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지어지는 이 원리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렇게 여호와의 뜻대로 성막 공동체가 지어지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시는 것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 원리가 우리 교회 공동체가 정말로 목회자의 순종과 성도들의 순종이 함께 짝을 이루어서 교회가 성장해 나가기 시작할 때 이 성장은 단순한 양적 성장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주님의 뜻과 말씀을 더 분별하면서 이 시대 가운데 우리 교회 공동체에 주신 주님의 사명과 그리고 그 사명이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뿐만이 아니라 함께 동참하며 참여하는 성도들 각자 각자의 삶을 통하여서도 그 사명이 이루어지기 시작할 때 교회 공동체 전체가 온전하게 성장하는 것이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인 성도도 그와 함께 성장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에 따라 주님의 뜻, 영혼 구원의 뜻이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지게 될 때 또 여호와 하나님께서 더욱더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것을 우리들에게 확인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임재와 함께 하나님이 친히 우리 교회 공동체 전체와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인 우리들의 삶을 인도하신다라는 것이 바로 이 출애굽기 사십 장 마지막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마치 교회 공동체, 우리 지역교회의 비전과 내 인생 개인적인 삶의 비전을 따로 떼놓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을 누군가가 오해해서 아 그냥 내 인생을 다 내팽개쳐두고 교회 사역에만 백 퍼센트 올인하는 것이 그냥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직장도 그만두거나 내가 해야 하는 책임도 다 하지 않고 그냥 교회에서 하는 것만 주구장창 다 하는 것이 하나님 뜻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각자가 있는 가정이나 직장이나 일터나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선교적인 삶을 살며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교회의 삶도 분명하게 강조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꼭 반드시 교회에서의 섬김과 내 삶에서의 섬김을 따로 떼어놓고 생각해서 교회에서 사명에 순종하고 내 삶에서의 사명에 순종하는 것을 따로 떼어놓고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목회자를 통해서 선포된 영적인 진리, 영적인 비전과 그리고 성도들이 그와 함께 동참하며 순종하게 될 때 그것이 교회 공동체만의 비전이 성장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그 가운데 함께 동참하면서 또 성도들 각자 각자에게 주신 그 비전도 교회 공동체와 함께 또 그것이 이루어져 가고 그것이 함께 또 성장이 이루어져 가는 그러한 원리가 성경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이 시대 가운데 하필이면 이때 우리가 만났고 또 특별히 이 노원구 상계동 가운데에서 또 만났고 또 그곳 가운데에서도 특별히 은혜의 빛 큰숲교회 공동체 가운데에서 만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하게 있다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기억하고 믿으면서 그 가운데 주님이 교회 공동체에 주신 비전과 그리고 그 비전 가운데 우리가 함께 동참하면서 나아갈 때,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그것은 단순히 교회 공동체의 성장만으로 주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결국에는 나의 개인적인 삶 가운데 주님이 뜻하신 바도 이루어지는 것으로 우리 스스로를 또 주님께서 온전한 교회로 성장시키시는 것으로 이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 모세를 통하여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함께하는 연합된 순종을 통하여서 성막이 하나님의 뜻대로 지어진 것을 저희가 기억하며 오늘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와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가 모인 이 교회 공동체가 주의 뜻과 비전을 온전하게 분별하고 순종하며 온전하게 지어지기 위하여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각자 각자가 주의 말씀 가운데 온전하게 순종할 수 있도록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할 때 주의 뜻이 온전하게 우리 공동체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며 우리를 온전한 주의 성막 공동체, 교회 공동체로 지어져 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침내 이 출애굽기 사십 장 마지막 말씀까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성막이 지어진 이 영적인 원리를 우리가 봅니다. 영적 리더인 모세가 먼저 분별하고 순종하였고, 그리고 그 분별된 말씀의 선포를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 가운데 함께 연합하여 순종할 때 그때 비로소 성막이 온전하게 지어질 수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성막 공동체인 공동체가 오늘날 우리들 교회 공동체로 이어지는 원리가 있사오니 아버지, 오늘날 우리 교회 공동체를 아버지의 뜻을 온전하게 이루어드리며 성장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 먼저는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목회자들에게 주님 주께서 영적인 비전을 선포하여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 순종함으로 그 비전을 목사님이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시고 또 들은 성도들도 온전하게 연합하여 함께 동참하는 순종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로 말미암아 이 시대 이곳에서 주신 아버지의 비전과 뜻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주옵소서. 교회 공동체의 뜻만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곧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교회가 모인 곳이오니 그 교회 공동체와 함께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비전이 이루어지고 온전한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고 더욱더 자라갈 때 그때 여호와의 임재가 더욱 충만하게 넘치게 될 것이고 여호와의 인도하심을 더욱더 분명하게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